제철 음식을 준비해봤습니다. 네, 오늘 한번 취해봐. 좋다. 안녕, 기록이들 소유입니다. 제가 여행 갔다 온 브이로그는 잘 보셨나요? <laughs> 제가 미국 갔다 오니까 한국이 바로 너무 추워졌더라고요. 급 겨울이 막 오고 막 이러니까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철 음식을 준비해봤습니다. 아무래도 우리가 사계절이 있다 보니까 우리 몸도 그때에 따라서 조금씩 그런 제철 음식을 먹어주는 게 몸에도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건 굴, 가리비, 아구찜, 그다음에 꼬막, 방어, 새우, 홍합, 과메기는 이제 오고 있는 중이에요. 이렇게 막 이렇게 오고 있고, 해산물이 많다 보니까 제가 와인을 준비했는데 여기 있는 와인들이 제가 이제 먹었던 와인들 중에 가성비라든지 뭐 이런 면에서 다 괜찮았다 약간 이런 애들만 이렇게 모아뒀는데, 이거는 이제 나영석 PD님께서 <laughs> 선물해 주신 건데 저기 앞에 쥐 그림이 있어가지고 보자마자 여기 앞에 상표를 뜯어버렸어요, 제가. 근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저건 내추럴 와인이고, 이 와인은 진짜 제가 완전 강추. 얘는 가성비 갑. 근데 정말 괜찮은? 근데 얘는 지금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랑 그다음에 레드 하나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와인을 좋아한다는 걸 우리 소유기 팀이 알고 와인잔을 선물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와인잔 개봉! 파리에서 이거 꽂혀가지고 맨날 와인 먹을 때마다 하는 건데, 이게 크리스탈이면 이 소리가 엄청 오래가요. 좋은 것 같네요. 네, 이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니까 한 잔만 꺼낼게요. 그러니까 하얀 생선, 약간 해산물은 화이트 와인이랑 어울린다고 하잖아요. 근데 그거는 약간 전문가들의 기준이고 이제 한국 사람이고 와인에 대해서 잘 모른다. 먹어보는 거지. 화이트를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. 나 소유에서 와인 먹는 거 처음인가? 와인 찍자, 와인 찍자 이랬는데 어느 순간 와인 컨텐츠 찍을까 했는데 와인이 없어. 다 먹어서 없어. 근데 지금 다 비었어요. 근데 오늘 한번 취해봐. 취해봐! <laughs> 거의 협박인데 이거는? 처음에는 제가 이제 굴, 바다의 우유라고 하죠. 네, 굴을 먼저 먹어볼 텐데 여러분들 굴이랑 석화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? 잘 모르죠? 다들 굴이랑 석화가 다르다. 굴은 양식이고 뭐 석화는 자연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다르지 않습니다. 같아요. 굴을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딱 제철 때만 좀 먹는 스타일이에요. 짠! 마늘을 살짝 넣고요. 초장으로 가자. 초장 살짝만. 이 본연의 맛을 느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살짝만 하고.
나쁘지 않아. 담백했다 그래야 되나? 그런 맛이 났어. 약간 그 뒤에 씁쓸한 그 비린 맛을 레드가 딱 잡아줘요. 흰살 생선이랑은 어울렸을 수도 있겠는데 굴이랑 같이 먹으니까 화이트보다는 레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2차로는 홍가리비. 솔직히 말할까요? 저 처음 먹어봐요. 근데 사실 홍가리비는 구이로도 많이 드시지만 이렇게 찜으로 했거든요. 가리비 여기다 버터 딱 해가지고 먹어도 살아있죠. 초장에 살짝 찍어서. 왜 이렇게 맛있어? 여러분, 배고파서 먹는 거 아니고 정보를 전달하려고. 먹었을 때 되게 간이 세지도 않고 비린 맛이 전혀 안 나요. 그래서 오히려 화이트 와인이랑 같이 먹었을 때 고소하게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? 약간 그 게맛살 먹을 때 처음에 살짝 고소한 듯한 냄새가 나는데 사실 게맛살 먹고 나면 마지막 끝이 약간 살짝 비린 맛이 나잖아요. 그 비린 맛 안 나는 게살 같아요. 최고예요. 세 번째로 방어를 먹어볼 건데 제주도에서는 제가 방어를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, 어렸을 때도. 저는 약간 이렇게 빨간 부분 있는 아이를 좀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. 고추장에 살짝. 그리고 얘도 저는 김이랑 싸먹는 거 좋아해요. 방어는 배신하지 않아요, 역시. 백김치랑 흰살 방어 하나 올려가지고 먹어볼게요. 방어랑 화이트와인이랑 같이 먹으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방어 맛 본연의 맛도 잘 나고 화이트 맛 그대로가 잘 나요. 각자의 맛이 다 산다? 그러니까 둘 다 다 같이 사는 느낌이고, 저는 생각했을 때 방어는 약간 좀 느끼한 맛이 좀 기름기가 있다 보니까 무조건 레드랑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잘 맞아요. 방어도 저희가 좀 두껍게 썰어 먹잖아요. 그래서 생선이 아니라 약간 고기 먹는 느낌? 큰일 났다. 살짝 치기 와요. 아, 근데 진짜 의혹이 있습니다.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저는 술을 잘 먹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겁니다. 술이 막 세거나 그러지 않아요. 대하. 제철이 아니면 잘 안 먹어요. 왜냐면 좀 콜레스테롤 취했니? 저 정신 차려. 콜레스테롤이 많다고 하잖아요. 근데 새우는 그냥 언제 먹어도 맛있죠.
되게 까기가 어려워 하는데 이게 잘 까는 방법이 있어요. 수저로 머리를 까요. 그 다음에 여기 있죠? 몸통을 수저로 긁어내. 이렇게 탁, 탁. 바로 뜯깁니다. 편하게. 다리 하나하나 안 뜯어도 돼요. 새우 뭐랑 찍어 먹을까요? 새우 사실 그냥 먹어도 맛있죠. 새우의 그 풍미를 더 올려주거든요. 근데 레드랑 먹으니까 레드와인 맛이 아예 안 나요. 안 믿기죠? 드셔보세요. 진짜. 그 다음은 사실 뭘 먹을까 고민이 되는데 꼬막을 먼저 먹어볼게요. 꼬막은 제가 진짜 너무나도 사랑하는 아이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. 부모님들이 집에서 꼬막 무침 해주시잖아요. 아니면 꼬막 그 장이라고 하나 꼬막장? 그거 해주시면 진짜 여러분들은 진짜 부모님한테 감사해 먹겠습니다 해야 돼요. 왜냐면 제가 꼬막장을 한번 만들다가 다시는 내가 꼬막장을 해먹나 봐라 약간 이랬었거든요. 삶아서 이것도 잘 안 까지는 거 뒤에 수저로 해가지고 다 파가지고 또 그걸 해갖고 힘들어요. 그래서 꼬막장 먹을 때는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른 음식도 다 어렵지만 꼬막이 진짜 손이 많이 가요. 얘는 진짜 수저로 한번 퍼먹어볼게요. 왜냐면 꼬막은 너무 좋아하니까. 이건 뭐 말할 필요가 없죠. 제가 봤을 때 꼬막은 소주예요. 어쩔 수 없어. 한국 사람. 화이트도 되게 비리게 느껴지고요. 레드도 오히려 이 맛을 해쳐요. 꼬막은 둘 다 안 어울린다. 소주예요. 아구찜을 먹어볼게요. 근데 제가 진짜 아구찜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아구찜 같은 경우에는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제철에 아구찜을 먹으면 그 쫀득함이 달라요. 살결이 다르다고 할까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아구찜은 약간 살 말고 물컹물컹한 걸 좋아해요. 이런 거, 이런 거. 그냥 맛있어. 이게 되게 밍밍하게 느껴져요. 간이 세다 보니까. 소주 맥주 갖고 와! 미더덕에 대해서 정말 웃긴 일화가 있는데, 스타쉽 이제 저희가 회식을 하고 있었어요. 되게 옛날에 아구찜을 먹어갔었어요. 저희가 서래마을 살 때인데 앞에 이제 저희 회사분들이 계셨었어요. 뜨거우니까 제가 이렇게 앞니로 이렇게 핫뜨거 이렇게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. 핫뜨거 이러고서 찍했는데 진짜 <laughs> 앞에 계신 두 분 얼굴에 이렇게 빡 하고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두 분이 소유야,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말로 해. 죄송합니다. 제철 음식은 바로 과메기입니다.
사실 제가 과메기를 진짜 어렸을 때 먹고 이걸 왜 먹지? 약간 이랬었어요. 근데 이게 나이가 들면 입맛이 바뀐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많다는 건 아니고 30대가 접어드니까. <laughs> 자, 김, 배추, 깻잎, 미역, 과메기, AKA 엄마 김치, 마늘종. 이 비린맛. 비린데 고소해. 과메기가 꽁치를 말린 거거든요. 과메기랑 와인? 아, 좋다. 제가 좀 눈이 풀리고 좀 취할 수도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리면서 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. 오해할까 말씀드리는데 제가 애교를 부리는 게 아니라 술을 먹으면 코가 막혀요. 코가 너무 막혀. 이해 부탁드립니다. 자, 마지막은 홍합탕입니다. 홍합하면 이제 또 술안주로 이제 짱이잖아요. 코가 뚫렸어. 뚫렸어! 렸어! 였어? 렸어! 뚫렸어! 와, 나 코 뚫렸어! 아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홍합탕의 효능은 코가 뚫립니다. 그리고 술도 깨요, 지금. 하... 모르겠네. 다시 맡기기 시작하네. 이 중에 top 3를 고르자면 홍가리비, 방어, 마지막이 뭘까요? <laughs> 마지막은 바로 과메기입니다. 과메기. 전체적인 결과를 딱 보니까 화이트가 맞네요. 비중이. 좀 더 그러니까 맞는 게 해산물 맛을 올려주거나 비린 맛을 잡아주거나 풍미를 더 살아나게 하는 것 같아요. 제철 음식이 몸에도 건강하다 보니까 몸에 좋은 영양분도 채우면서 술을 마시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무리가 조금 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는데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맛있는 음식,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즐거운 술자리 가지시면서 연말 잘 보내세요. 안녕.